많, 많이 있죠.
음.
아, 여기 있는 거예요?
음. 옹심이, 감자 옹심이.
옹심이 거리네.
바로 여기입니다.
네. 여기?
아, 여기, 여기.
아, 여기가 유독 사람이 많네.
어, 여기 많죠?
어, 그러네.
감자 옹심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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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전현무계획에서 나왔는데 저희 우리 곽튜브하고 우리 김형묵 배우, 장희진 배우, 예, 같이 먹으러 왔는데 혹시 촬영을 해도 되는지, 혹시 촬영을 해도 되는지.
안녕하세요.
어, 감사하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
예. 아, 그럼 다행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 아, 그럼 다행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예, 이게 뭐예요?
오랜만에 반영을 또.
옹심이에요.
이게 옹심이구나.
네, 감자 백 퍼센트.
아, 감자 백 퍼센트예요? 네, 밀가루 안 들어가요?
밀가루 안 들어가고 변선전분 안 들어갑니다.
음.
강원도 감자. 강원도 감자가 유명하니까.
어.
오늘은 감자 퍼레이드네요. 너무 좋다.
예, 주문하시겠어요?
네네네. 들깨 옹심이가 제일 유명한가요?
들깨가 저희 집 시그니처고요.
아.
전통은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좋아하시면 좋아하세요.
어. 그러면 명태식혜, 들깨 둘, 그냥 둘.
네. 예, 돌돌 명태식혜.
옹심이라는 게 무슨...
옹심이가 뭐냐면 새알심의 강원도 방언.
아.
감자 옹심이가 어떻게 탄생을 했느냐. 옛날에 이제 먹을거리가 많이 없어서
네.
음.
구황작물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감자가 이제 대표적인 구황작물인데 요즘에야 뭐 저장 기술이 발달돼 있지만 옛날에는 그냥 땅에 묻어버렸단 말이에요.
그죠.
네.
서늘하게 해야 되니까.
그쵸.
그러면 썩잖아요.
음.
상한 감자도 버리기 아까워서 먹을 게 없으니까
아, 옛날에는.
아.
항아리에 넣고 발효를 시켜서 이렇게 반죽해서 먹은 게 이제 옹심이의 시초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아,
네.
음.
그렇게 시작됐구나.
그리고 이 강원도 감자가 유명한 이유, 그 고랭지 감자라고 아세요? 이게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자 자체가 굉장히 전분감이 있고 포슬포슬하다 그러잖아요.
음.
오빠 안 먹어봤어요?
어? 안 먹어봤어요?
어, 기억이 잘 없어.
어, 진짜?
오.
이거 약간 수제비 같은 건데 감자로 만든 그런 거예요.
어. 음.
고향은 어디세요?
저는 서울인데 아버님은 경북 예천.
와. 저랑 되게 비슷하세요.
약간 그런 약간 느낌이 와요.
성향이. 아, 그죠? 말하는 거 좋아하고 사람 많이 안 만나고.
네.
아이고.
또 친한 사람 있으면 또, 예, up 올라오고.
많이 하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혼자 살고.
네.
아, 아 혼자 사세요?
아, 저도 아직 혼자예요.
아,
아, 왜요, 왜요, 왜요?
얘 빼고는 다 지금 미혼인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쵸.
어, 그쵸.
제일 어린 녀석이 결혼하고.
그러네.
음.
근데 몇 년생이에요?
구십이 년생 서른네 살입니다.
딱 적정한 나이에 갔네.
네, 네.
이때 못 가면 우리처럼 되는 것 같아. <laughs> 내가 보니까 지금 이, 그쵸?
타임, 맞아. 타이밍.
정답이야.
타이밍.
어, 이 시기를 놓치면,
아, 근데 이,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제가 너무 빨리 간 느낌이
한마디로 정리하네.
어,
아니야, 아니야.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정히 갔는데
아니야, 아니야. 딱 적정할 때 간.
이 말이 정답이야. 이 시기를 놓쳐서 이렇게 된 거야.
맞아, 맞아.
어. 제 명태식혜.
우와.
자, 싱거우시면 소금 넣으셔야 돼요.
네.
예, 들깨.
와, 진하다.
들깨.
들깨요. 백 퍼센트
아, 하나씩 먹는 거예요?
들깨 원하시는 분.
이거는 뭐예요?
오리, 오리지널.
전통이요.
그냥 전통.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 서로 덜어 먹으면 되겠다.
아, 이거 좀 덜어드릴게요.
어, 들깨. 난 이거 덜어 드릴게요.
이야, 맛있겠다.
이게, 이게, 이게 옹심이에요.
아, 이게 투명하네요, 되게.
어. 투명하죠?
신기하다. 밀가루 색이 없네.
너무 쫄깃쫄깃해, 오빠.
음.
진짜.
우와. 신기하다.
<laughs> 진짜 중국 사람 모시고 <laughs> 얘기하는 것 같아. 되게 신기해한다. 이 음식을 처음 보죠?
예. 네, 처음 봐요. 근데 신기하다, 진짜.
네.
일단 오리지널부터 먹어볼까요?
오리지널부터 먹어봐야지.
음! 돌기가 있어, 감자에.
돌기?
네, 약간 까실까실.
어. 어.
음. 아, 맛있다.
우와, 식감 되게 독특한데요?
음!
까질까질하면서 좀 다른데? 다른 데랑?
음, 네. 그러면서 약간 쫄깃한데요?
음.
우와.
제가 사실은 옹심이 맛집을 옛날에 간 적이 있어요. 약간 쫄깃한 건 비슷한데 이 씹을 때 식감이 좀 다른 것 같아. 결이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음.
걔네들은 약간 둥글둥글했거든, 내가 먹었던 건.
음.
둥글둥글둥글해가지고 짠득짠득 느낌만 있었는데 얘는 이렇게 씹으면서 결이 좀 느껴지면서 감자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어.
음.
네.
음.
강원도가 그래도 대표적인 어, 특산물이 감자잖아요. 고성 감자를 쓰고 있어요. 많이 쓸 때는 스무 박스 이상 쓰고 있어요. 이십 킬로그램짜리.
진짜 쫀득하네.
맛있죠?
음.
약간 떡 같은.
찰떡이 찰떡. 예, 진짜 찰떡 같아.
떡 같다. 야, 감자떡 같다. 되게 쫀득하다.
그러니까 아까 오시자마자 반죽 얘기를 하셨던 게 이해가 되는 게 반죽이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응.
이 옹심이가 다른 것 같아요.
달라 달라. 이게 옹심이구나.
예, 감자 백 퍼센트.
약간 해시 브라운 같지 않아요? 이 결이 좀 이렇게 감자 결이 좀
예.
예, 예, 맞아요.
느껴지잖아요. 근데 원래 이 정도는 그지?
해시 브라운 찰떡 같아요. 그러니까 예.
아, 너무 맛있다. 아. 음.
맛있죠?
음.
근데 이거 그 진짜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난 들깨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아우.
응?
들깨가?
들깨가 더 맛있어.
들깨가?
음.
들깨 너무 맛있어.
음. 이게 맛있네.
들깨가 더 맛있죠? 들깨가 더 맛있어.
야, 들깨가 훨씬 맛있네.
음.
예.
들깨 훨씬 맛있어.
예.
음.
들깨 와.
맛있지?
음. 어우, 들깨 좋다.
음.
어, 이거 들게 보세요.
음. 근데 확실히 되게 슴슴하네요. 이 간, 간 자체가 되게 편하게 들어가는.
음. 음.
네.
딱 들어갔는데 속이 너무 편안해지는 느낌.
네.
음.
어, 너무 부드러워.
간이 이러면은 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이거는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뮤지컬을 하는데 이제 남장 여자도 하고 이러거든요.
무슨 무슨 작품 한다고?
아, 슈가라고.
슈가 뮤지컬?
예, 브로, 예, 브로드웨이 초연인데 음악이 너무 좋아요.
슈가.
아, 진짜?
음악이 너무 좋고 코미디예요.
어,
오빠 노래 진짜 잘해요.
한번 모실 수 있어요.
어, 맞아요.
노래를 못하면 실망할 것 같은 보이스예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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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노래를 좋아합니다.
그러면 노래 한 소절만 해줘요.
여기 근데 약간 무대 같기도 하다, 오빠. 그치?
그래, 런웨이야.
이렇게 어, 런웨이.
브로드웨이네요.
큰일 나.
어, 지금 한, 딱 하기 너무
그거는 좀 이,
여기 시카고지.
좋은 판이다.
여기가 시카고네.
이제 이제 노래 뮤지컬 노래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 나오는 거.
음, 음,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나 약혼했어 약혼을 가슴 두근거리고 너무 짜릿해 이 기쁨 멈출 수 없어 운명의 남자를 만나서 운명의 남자를 만나서 뭐 이런 노래예요.
목소리 좋다.
와, 목소리가 너무 좋다.
아, 목소리 갖고 싶다, 진짜.
어, 진짜 오빠 목소리.
감사합니다. 어쩜 그래?
야,
고맙습니다.
약혼했어.
약혼했어, 약혼해.
어, 금방 들어오죠?
그거 같아.
아,
시간 좀 내줘, 그거 같아.
아?
시간 좀 내줘, 갈 데가 있어.
갈 데가 있어.
음.
음.
와.
아, 근데 역대급이다. 들깨향 진짜. 나 들깨 별 맛이.
와, 들깨가 근데 진짜야. 향이.
들깨 너무 맛있어.
난 들깨 별로 안 좋아하거든, 진짜.
아, 그래요?
네, 저 순댓국 먹을 때도 들깨가루 안 넣어요.
아, 진짜?
음. 음.
계속 먹네.
음!
음.
음!
명태집게 와. 되게 달달하다.
새콤하잖아.
새콤달콤.
음, 이게 새콤해가지고 이 침샘을 터트려요.
되게 잘 어울린다. 음.
그치?
아, 저 솔직히 이거 너무 좋아해, 이런 거.
미치죠, 미치죠.
예.
예.
냉면집 가면 꼭 이런 거 드, 들은 냉면.
음.
아, 주지, 주지.
음. 이게 다 이렇게 같이 하는 거 좋아합니다, 이렇게 다.
음!
음.
음.
와. 이게 신기한 게 이게 슴슴하게 맛있으니까 이걸 다 얹혔는데도 각기 맛이 다 입에서 다 느껴지네요.
음. 음. 다 느껴지죠?
예, 예.
일단 기본 육수 자체가 많이 먹어본 멸치 육수 맛이라서 뭘 넣어도 그냥 잘 어울리는 맛?
음. 베스트 조합이 들깨 수제비에 명태식혜야.
음.
음.
음, 맞아요.
들깨향, 새콤한 향이 같이 들어와.
음.
음!
음, 와, 이게,
음! 너무 좋다. 여기 오시면 이건 무조건 시켜야겠다.
음, 너무 맛있어.
어, 이거 완전 별미네.
음, 너무 맛있다. 용심이가.
비주얼도 되게 독특하고.
음, 어떻게 좀 드셔볼 만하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laughs> 최고.
그러면은 오늘은 찐 리액션이 나오겠네요.
예.
감자 옹심이를 먹은 명나라 사신 표정 좀 기대하겠습니다.
어떻게 한번 그럴까요? 안경 벗고 해야지.
안경 벗어야지 명나라죠.
음, 음, 음.
자, 갑니다. 하이 큐!
堪称天下美味，我乃疾风之仙，我乃疾风之仙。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보통 배우들 이렇게 예능에서 시키면 엄청 쑥스러워하는데 오빠는 그런 게 없어.
아, 이거, 이거를 직관을 하네.
잘하시네.
내 앞에서. 뭐, 아까 뭐라 그래? 한
我我乃七凤之仙. 나는 봉황을 탄 신선이다.
원 나이치
我乃七凤之仙.
시펑 칠십.
여기 칠, 팔 번. 칠, 팔 번 보세요. 칠, 팔 번.
노력파다 진짜.
칠, 팔 번.
<gasps> 무슨 일이야? 뭐야?
그때 했던 거예요, 그때.
중국어를 못 읽으시니까.
와, 도대체 몇 번을 본 거야, 오빠?
아, 정말 죽으라고 했어요, 정말. 정말.
서울대 가겠다.
진짜.
학창시절에 이렇게 했으면 서울대 갔을 것 같아. 乃身之上，怎令我得成此等神威？嗯，此为堪称真龙之状。
자, 이제 ready. Ready. 액션.
凤凰。
어, 뱉는 줄 알았어.
아, 이미 표정에서, 표정에서 끝났어.
아니, 밖에 없어요, 지금. 아, 지금 주문 들어가잖아요, 오빠.
아니, 하시면 안 될 것 같아. 어, 나는 한 게 아니었어.
주문 딱
와, 진짜
아니,
들어갈 때 대사 줘요.
잘하신다, 와.
거울 보는 줄 알았어. 똑같은 얼굴 있어.
아,
아, 아 이게 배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네.
아.
아, 영광입니다.
아닙니다.
이 명장면을 제가 재현하다니.
제가 영, 아유, 제가 재연을 해주시다니 제가 영광입니다. 아.
채널 S.